이제 아침을 먹었고 <laughs> 진짜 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와, 얘는 local market입니다. 오늘 포터가 들고 갈 야채, 날 먹이려고 <laughs> 이렇게 많은 걸 준비.
Magandi elimu ni ufunguo, wanaita kiss kiss, wanapenda kiss kiss.
우, 마차메 게이트에 왔다. 이 달려. 이제 마차메 게이트에 와서 register 끝냈고 <laughs> 이제 곧 출발. 화이팅! 이런 페트병은 못 가져간다 그래서 지금 텀블러에다 물을 옮겨 담고 이제 물로 해서 올라가나 봅니다. 저 uhurupeak 꼭 저기까지 가야 된다. 화이팅! <laughs> Bye! 아이! <laughs> 안녕! Jambo! <laughs>
Nashukuru Mungu.
Eh.
Moja na mbili na ku
Mm. Niko na dada.
ana shida wewe.
Mm. Katari, you can see.
No. No.
하지가 도깨비 노래를 췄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Yeah, 감사합니다. <laughs> Karibu Kilimanjaro.
<laughs> 힘이 납니다. Karibu 킬리만자로.
Yeah, hakuna matata.
Hakuna matata.
Okay, fighting.
<laughs> 화이팅! 하지?
Ah, I'm fine. Doing good, doing great.
Doing good. So far so good.
So far so good.
<laughs> Never give up.
Never give up. Pole pole.
Pole pole. <laughs> 화이팅!
Fighting. <laughs>
롤롤롤로. <laughs> 롤롤롤로. Nice song.
Yeah. <laughs> Very
I like this song. 하지? All okay?
okay.
<laughs> Time for lunch.
Time for lunch now.
Time for lunch. Lunch box.
Time for lunch.
빠밤. Jay's Kitchen.
Mm.
Woo! 바나나. 김밥.
김밥?
김밥, 김밥.
김밥?
김밥. 준다고. 어, 진짜? 아, 미역국?
미역국이야.
미역국. <laughs> 미역국 나 어떡해. 어, 미역국, 미역국. 어. 지금 세 시가 조금 넘었는데 허벅지 있는 데가 약간 쥐나는 것 같이 그렇습니다. <laughs>
Mm, 진짜 wapo.
First day we made it.
Yaani ukimuinamisha huyu.
Yay! 산에 오니까 춥다. 하지만 좋다. 공기가 너무 신선하고 좋은데.
Imepo imeposa hivi afadhali.
오늘 내가 잘 텐트. Oh yeah, 오랜만에 텐트에서 잔다. 신난다. 나나나나나나나나. 오늘 제가 묵을 곳입니다. 여기 있다가 차랑 다 저녁을 먹는다고 여기서 하고 이따가 내가 잘 곳입니다. Oh yeah. 하, 첫날인데 벌써 뭔가 참 좋은 경험 해봅니다. 이런 경험을 언제 해보겠어? 음, 오길 잘했다. <laughs> 마지막 날에도 이런 말이 나와야 될 텐데. 저 산이 킬리만자로인 줄 알았더니 저건 그냥 얘들한테 hill이라며 지금 구름 뒤에 보여서 안 보이지만 저 산 뒤로 킬리만자로가 보인다고. 저녁 되면 아마 보일 거라고 하니까 이따 다시 보러 나와야지. 이게 또 촬영.
코인티슈 셔서 일단 얼굴 좀 닦고 싶으니까. 세수는, 아, 세수를 지금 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돼? 아직, 아직 익숙하지 않은. 근데 오늘 땀을 너무 많이 흘리긴 해가지고 혼자 엄청 주저리 주저리. 아니, 친구들이 영상을 많이 찍어보라고 했는데 이런 거는 안 보고 싶었던 거 아닌가? 아, 이렇게 하고 이 차 세안을 또 할 겁니다. <laughs> 일단은 너무 땀을 많이 흘렸었어가지고 여기만 일단 어, 씻을물을 떠다 줬습니다. 씻으면 되겠어 이제. 저걸로 이도 닦고 세수도 하고 몸도 좀 닦아내야 된다는 거니까. 네? 차라리 물티슈 닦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여, 여기가 화장실인데 어두워지면 무서울 것 같으니까 해지기 전에 빨리 화장실 이용을 해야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가보자. 오픈, 아, 저게 도, 문 닫는 거였나 보나. 아, 아, 저거였네. 나는 문이 없다고 생각하고 이거 <laughs> 누가 오면 어떡하나 하면서 불안하면서 어, 저기 도어였네요. 아, 알겠습니다. 내가 잘못한 걸로. 따뜻한 차를 마시라고 이렇게 차를 갖다 주신 것 같고 팝콘을 드셔보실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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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다 샌다 어떡해. 여기 밑에 쓰여있었구나. 아, 사고몽키. 이렇게 버리면 안 돼. 주셔야 돼, 주셔야 돼. 음. 무슨 차지? 아, 아 이거 그냥 물인가? 아, 이거 그냥 물이고 차 저건가 보다. 킬리만자로 티. 아, 우, 타래 마시겠습니다. 무슨 티가 있나 어디 보자. 이거 티인가? 아, 마일로. 마일로 있고, 추억의 마일로. 그 다음에 아프리카페. 오, 이게 아프리카 커피인가 보네. 아프리카페 있고, 커피, 커피 아침 한잔 하긴 했는데, 아니야, 근데 커피 말고 지금 티를 좀 먹어요. 티는 얼마? 이거 킬리만자로 티. 이거 맛있으면 좀 사가고 싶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괜찮은데? 일단 따뜻한 걸 마시니까 좋네. 오늘 땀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한 영 점 오 킬로그램 빠진 것 같은데? 이걸로 바로 보충. 근데 이걸로 바로 보충. 이거 영화, 영화 한 편 봐야 돼 지금. 몇 시지? 아직 해가 안 지는데? 근데 되게 텐트 되게 뭔가 느낌 있어. 좋아. 아무튼 첫째 날 킬리만자로 너무 좋다. 오 점 중에 팔 점 오, 영 점 오를 뺀 거는 나한테서 좀 축구를 좀 더 하고 올 거야. 너무 안 하고 와가지고 첫날인데도 힘들었다. 너무 호락호락하진 않았다. 근데 앞뒤한테서 한 그 계단 오르기가 되게 많이 도움이 됐다. 그런. 차 한잔 했더니 노곤해지면서 저녁이고 뭐고 너무 자고 싶은데 갑자기 너무 졸린데. 갑자기 너무 졸리는데 아직 해도 안 졌는데 이렇게 밝은데. 킬리만자로 산 봐야 되는데. 암튼 차는 맛있다는 거. 쓰지 않고 맛있다. 계속 티백을 넣어놨는데도 우려 나오는데 쓰지 않아서 좋다. 킬리만자로 티 좋네요. 너무 아늑하고 좋은데 이제 침낭? 오늘 탈 침낭인 것 같고 나는 요 가방 하나 메고 오고 포터들이 이 무거운 거를 들고 와서 제 텐트에 이렇게 놓아줍니다. 너무 고맙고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며칠 더 고생해야 될 텐데 감사해요. Asante. 그다음에 이거 필수라고 해서 핫팩, 이거는 뭐라 그래? 주머니에 넣는 포켓용. 종훈 오빠가 필요하다고 했던 드라이 샴푸인데 이건 추울까봐, 눈도 추울까봐 <laughs> 오늘 하는 거. 엄마 보고 있나? 엄마가 준 하루 산 거 <laughs> 챙겨왔고 침낭에 들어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러다 자겠는데 진짜? 아, 저녁 안 먹고 자할 것 같은데. 어, 일단은 누워있겠습니다. 불도 갖다 주고 이제 저녁 먹으라고 깨워가지고 누워있다가 나왔어. 약간 또 배가 고픈 것 같기도 하고 먹긴 먹어야 될 것, 간단히 좀 먹고 자더라도 먹어야 될 것 같고, 대신에 차나 이런 거는 안 먹어야 될 것 같아. 화장실 너무 갈 것 같아가지고. 그렇습니다. 점점 밤이, 아직 밤도 아니야. 일곱 시 조금 넘었는데 엄청 기온이 훅, 확실히 산은 산이구만. 아직 그래서 밥은 안 왔고 그릇만 가져다 줘가지고 밥을 기다리고 있는데 아까는 밥 생각이 일절 없더니 <laughs> 사람이 이렇게 금방 또 <laughs> 저녁을 먹는 걸로. 헤드토치를 정면으로 하면 너무 눈부시니까 이렇게 하고 얘기를 하면 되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화장실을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빨리. 이게 진짜, 아니 진짜 무슨 일이야. 차를 마시고 약간 밤 돼서 그러니까 추워서 그런가? 화장실이 너무 좀 가고 싶어. <laughs> 어, 어떡해. 나에게 지금 필요한 건 뭐다? 요강. <laughs> 아, 진짜 계속 밤새 이렇게 화장실 가고 싶으면 안 되는데. 일단 저녁이 왔는데 pumpkin soup 붓기 빼는데 좋겠는데? <laughs> Pumpkin soup이랑 빵이랑 왔고 더 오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숲 양만 해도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되게 열심히 만들어주셔서 남 남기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다 못 먹을 것 같습니다. 음. 조금 짠 거 말고는 맛있는데 역시 따뜻한 게 들어가니까 좋고. 저녁으로 감자랑 <clears throat> 치킨이랑 왔고 김치, 대박. 김치를 주셨습니다. 맛있겠다. 김치는 한 조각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너무 신기한데? <clears throat> 여기서 이렇게 감자까지 굽, 굽는다고? 음. 맛있다. 감자 맛있다. 음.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고 치킨 하나 먹을까? 음, 음. 맛있네, 맛있어. 이런 걸 여기 산에서 먹다니. 호강하네요, 호강해. 진짜. 김치 좀 먹어볼까? 음, 맛있다. <laughs> 행복하다. 밥에 먹으라고 무슨 vegetable 이거까지 줬네. 와, 진짜 진수성찬이다, 진수성찬. 음, 감사하네요, 진짜. 내 짐도 들어줘, 밥도 해줘. 진짜 호화여행이다, 호화여행. 아! 치킨 떨궜어. 망작한 일단 양을 많이 주는 것 같아.